자, 오늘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나요? 오늘 일곱 번째입니다. 성령님은 무슨 도구로 우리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이기게 하시는가? 우리 요한복음 6장 63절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입니다. 지금은요. 지금은 어떤 때냐면요. 지금은요. 마지막 추수 때입니다. 그냥 하느님 겁주는 게 아니라 지금은 추수기간이에요. 주님이 저한테 분명히 그러셨거든요. 지금은 추수 때다. 지금은 추수 때예요. 하늘소망교회는 추수하는 교회예요. 알곡을 부르는 교회예요. 시간이 없어. 제가 그렇게 외쳐도 못 알아들어요. 자, 눈이 감기고 그렇다고 하늘소망교회는 그게 아니에요. 그냥 알곡을 추수하는 교회 가운데 하나다. 근데 못 알아들어요. 눈이 가리고 귀가 가리면 못 알아들어. 제가 오른손에 성령께서 나타나셨다니까 안 믿으려고 그래요. 저는 지금까지 5개월 동안 한 명도 안 나왔어요. 성령님은요, 지금까지 한 명도 진짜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거 어떡할 거예요? 진짜를 보기 원해요. 방언을 진짜 보기 원해요. 우리 6장 63절이요. 우리 송혜영 형제 읽어주세요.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네. 일곱 번째 소제입니다. 성령님은 무슨 도구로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게 하시는가? 예, 제목을 좀 바꿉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게 하시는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자, 이 성경은요, 이 성경은 생명입니다. 생명, 생명. 이거는요, 이 성경은 글자로 되어 있지만 하나님 입에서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 입에서 나온 말씀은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썩지도 않고요. 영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비록 이 말씀이 글자로 되어 있지만 똑같은 말씀으로 우리를 창조했어요. 하나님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를 호흡하게 만듭니다. 우리의 영의 양식이요, 우리의 영의 생명선이에요. 생명수예요. 성경은요, 이 자체가 생명덩어리예요.
아멘.
그렇게 귀신들이 거짓 음성으로 우리를 미혹하는 이유가 여기에 집착하지 못하도록 이 말씀에 주목하지 못하도록 흔드는 겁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1장 1절입니다. 네, 우리 아이들도 다 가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 왔는데, 그 나라 갔는데, 목사님, 김선자 권사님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어떡하냐고요? 어떻게? 제가 지금 농담하는 거예요? 아니, 천국에 갔는데, 정말 제가 부탁드리고 싶어요. 주일에 안 오는 영혼이 있으면 신발을 벗고 맨발로 뛰어서라도 그 영혼 데려오세요. 다시 부탁드릴까요? 주일에 안 보이는 영혼이 있어. 30분 이내 거리에 있어. 달려가세요. 택시를 잡아 타고 그 영혼 집 앞에 가세요. 자니? 같이 가자. 여러분들이 한 영혼의 목숨을 걸면 주님은요, 여러분들의 손끝과 발끝 다 지켜보세요. 영혼을 건지는 사람이 이거야. 그리고 그 나라 가기에 커트라인에 떨어진 사람들, 커트라인에 미달되는 교회 안에 연약한 사람들을 일으키라니까요. 제발 뛰어다니세요. 그냥 아유 안 왔네. 아유 뭐 집까지 이게 뭐라고 또 아유, 안 왔네. 제발 그러지 마세요. 아이고 저 인간은 꼭 안 왔어야 되는데 진짜 이번 주에 안 왔네. 아유 고소해라. 못 가요, 못 가. 그런 심보는요, 천국 문 앞에서 커트입니다. 커트. 영혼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 그 나라 갔는데 목사님, 김선정 목사님이 안 보여. 그래서 누가 또 안 보이지? 그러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어? 가야지. 제가 정말 소망이 있다면 아버지 나라, 이 하나님의 아들의 나라에 가는 거예요. 아들의 나라. 이 말씀이 나오잖아요. 아들의 나라에 가고 싶은 거예요. 가야 된다니까. 이제 우물쭈물하지 마세요. 가야 된다니까. 그래서 제가 어떨 때는 천안에 오라 그래요. 안 와요? 안 와. 다 끝났다니까. 뭐 시한부 종말론? 아, 저는 그런 거 상관없어요.
진주를 발견하면요. 진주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을 발견하면 제자가 뭐예요? 제자. 제자는 누굽니까? 다 버리는 거예요. 이거다! 다 버릴 수 있어야 돼. 그래야 애들도 살고 아내도 살고 내 어머니도 살고 장인 장모도 사는 거예요. 나로 인해서 살 수도 있는 거예요. 내가 살아야 돼. 뭐 까짓 거 뭐 천안 뭐 굶어 죽겠어요. 굶어 힘들어하면 10,000원씩 내세요. 10,000원씩. 한 달에 10,000원씩. 강순희 집사님 10,000원 내실 거예요? 아, 낸답니다. 적었어요, 명단. 한 달에 10,000원 못 내, 10,000원. 우리 저 한 30만 원 생기잖아요. 아니, 월세네, 월세. 누구는 또 2만 원 낼 수 있잖아요, 2만 원도. 우리가 한두 사람 건질 수 있잖아요. 왜 못 내요, 왜? 아니, 그 나라 가는 특권을 주셨는데, 내가 믿음에서 벗어나지만 그 나라를 가는 거잖아요. 그 영원한 나라에. 이게, 야, 이게 얼마나 귀해요. 그게 그 나라가 얼마나 귀하면은 악자까지 죽이려고 그래, 그냥. 악자까지 우리 겉사람에 들어와서 속사람까지 무너뜨리려고 얼마나 덤벼드는지 몰라. 얼마나 그 나라가 소중하면 얼마나 달려드는지 몰라. 뭐라고요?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데. 사자가 삼키기 위해서 그 전에 뭐 합니까? 찢어 발겨요. 다른 말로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너희를 찢어 발겨서 삼키기를 원한대요. 가든다니까. 아무도 열애되지 마세요. 아무도. 한웃음만, 아유, 누가 없어. 그 얼마나 비참해요. 커트라인에 딱 걸렸어. 주님 딱 막, 스톱! 김선자 권사. 잠깐. 그러면 안 되잖아요. 제가 저분 이름 댔지만, 그 이름에 내 이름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예를 들어, 저라고 하면 뭐 예외입니까? 그렇죠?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안 살면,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안 살면 못 가잖아요. 남들 앞에서는 척하는 척하고, 혼자 화장실에 있을 때는 별 생각 다 하고, 음란한 생각 다 하고, 포르노 비디오 다 보고, 즐길 거 다 즐기면서 어떻게 합니까? 못 가지. 유튜브에 음란한 영상이 한두 개입니까? 뭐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놔두는 거예요. 놔두는 거예요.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가는 거예요. 근데 알곡이었다가 또, 아니, 알곡이었다가 또 가라지로 되는 사람이 있다니까. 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라. 근데 말씀이래요. 말씀하는 자예요. 말씀하는 자. 이 말하기를 원하세요. 말하기를. 선자야. 이 말하기를 원하세요. 말하기를. 민규야. 근데 그 말에요, 사랑이 듬뿍 담긴 분이에요. 이 말. 여러분, 사람이요, 혼자 살면 거의 대부분은 외로워요. 근데 누가 자기야, 힘들어? 그 한마디 위로가 되는 거예요. 또 거꾸로 나가 뒤져. 쥐꼬리만한 월급 받아와가지고 인간이 남자가 돼가지고 창피하지도 않아. 다 무너지는 거예요. 마포대교 난간에 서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서봤나? 자, 이 말씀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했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래요. 자, 예수님은요, 말씀이래요. 예수님은요, 말씀과 함께 하세요. 말씀과. 그러니까 성령님은 성경의 말씀을 우리 안에서 정확히 조명하심으로 인해서 예수의 역사를 쓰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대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말씀으로 살아 꿈틀거리고 우리를 이끌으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우리 안에서 말씀으로 예수님을 조명하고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와 교제토록 우리를 이끄시는 거예요. 에베소서 우리 6장 17절입니다. 성령님은 무슨 도구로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게 하시는가? 무슨 도구로? 무엇으로? 에베소서 우리 6장 17절입니다. 우리 6장 17절이요. 우리 전한조 성도님 읽어주세요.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자, 뭐라고요? 하나님 말씀을요. 말씀은 예수님인데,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분인데, 말씀 가운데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분인데, 하나님 말씀을 뭐라고요? 성령의 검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이 진짜 말씀답게 하시는 자가 누구냐? 성령이에요, 성령. 말씀을요, 검답게 예리하게 양날선검으로 세우시는 분이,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동네에요. 갈라! 갈라! 옛날에 저희 동네요. 자전거 타고 다니는지 뭐 이렇게 어깨 메고 다니는지 발음이 칼 가라! 아주 아이스케키도 똑같아. 아이스케키도. 이 칼 가는 사람이요. 그러면 가는데요. 뭘 어디다 달아가지고 뭐, 에 하더니 아니면 손으로 가는데 손으로 맷돌에다가 와 종이를 싹 종이가 그냥 작은 힘에도 싹 배치는 거예요. 근데 때가 되면 또 무뎌져. 성령님은요, 말씀이 적을 무찌를 만큼 예리하도록 이 말씀을 세우세요. 그러니까 말씀을 말씀답게 여시는 거예요. 말씀을 한마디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말씀을 보는 눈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고 그래서 말씀은 성령의 검이다. 그러니까 말씀이 진짜 말씀다우려면 성령님의 맷돌에 갈려야 돼요. 성령님의 맷돌에 갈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은 말씀의 도구로 우리가 죄와 사망의 법을 이기도록 우리를 이끄십니다. 자, 오늘 마지막입니다. 오늘 여덟 번째입니다. 여덟 번째. 삶의 죄에서조차 또는 죄의 법조차 죄의 법에서조차 우리를 해방시키는 예수님. 삶의 죄에서조차 우리를 해방시키는 예수님.